미국민 사천삼백만 명의 대학 학자 융자금 일조 육천억 달러에 대한 조 바이든 대통령의 결정이 카운트다운에 들어갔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오월 일일 상환 유예가 끝나기 전에 학자 융자금을 탕감해 줄 것인지 아니면 일단 상환 유예를 재연장한 후 추후 탕감 결정을 내릴 것인지를 선택해야 하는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백악관의 론 클라인 비서실장은 바이든 대통령이 오월 일일 상환 유예가 끝나기 전에 결정을 내릴 것이라고 밝혀 사월 중에 선택하게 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특히 사월 중에는 학자 융자금을 얼마나 탕감해 줄 것인지를 결정하거나 민주당 내 입장 조율이 안 되면 오월 일일 이후에도 상환 유예 기간을 네 번째로 연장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학자 융자금 탕감 규모를 놓고 민주당의 척 슈머 상원 대표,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 의원 등은 대부분 탕감해주는 일 인당 오만 달러 탕감을 촉구하고 있는 반면 바이든 대통령은 일만 달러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탕감 액수를 놓고 민주당 내 입장 조율이 안 되면 일단 오월 일일 끝나는 상환 유예를 네 번째 연장한 후에 추후 탕감액을 결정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뉴욕 연방은행은 이천이십 년 삼월 학자융자금 상환유예를 시행한 이래 삼천칠백만 명이 천구백오십억 달러를 절약할 수 있었다고 집계했습니다. 그러나 오월 일일 상환유예가 끝나면 대규모 연체 사태가 발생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뉴욕 연방은행은 민간 금융기관에서 융자받아 연방 학자금 상환유예 혜택을 보지 못한 대졸자들이 상환을 유예받아온 사람들보다 연체율이 무려 삼십삼 퍼센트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미루어 매달 상환금을 내지 않아도 됐던 대졸자들이 오월 일일부터 상환유예가 끝나면 매달 상환금을 내지 못해 장기 연체하는 비율이 그만큼 급등할 것으로 뉴욕 연방은행은 경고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연방 학자 융자금 무더기 연체 사태를 피하기 위해 오월 일일 상환유예가 끝나기 이전에 전체로는 여섯 번째, 바이든 시절에는 네 번째로 상환유예를 재연장한 후에 탕감을 최종 결정하게 될 것으로 시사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윤미입니다.